현역가왕 이십삼 회 최종 이 라운드 참가자들의 순위와 점수가 유출됐다. 일 위 실체 진해성, 강문경. 최근 방영된 현역가왕 이십이 회에서는 결승 일 차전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준결승을 통해 선발된 톱 십 가수들이 신곡 미션 일 위 쟁탈전을 주제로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특히 준결승에서 십 위를 기록하며 방출 위기에 놓였던 에녹이 일 위를 차지하는 반전을 선사한 반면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던 환희가 최하위를 기록해 충격을 주었습니다. 에녹은 유레카 작곡가의 대전역 블루스를 선곡하여 진성과 가성을 넘나드는 가창력으로 블루스의 감성을 완벽하게 표현했습니다. 무대 후 유레카는 이렇게 잘 부를 줄 몰랐다. 곡의 감성을 잘 표현했고 감동적인 무대였다. 고 극찬했습니다. 에녹은 연예인 판정단 점수 육백사십이 점, 국민 판정단 점수 이백삼십사 점을 합산해 총 팔백칠십육 점을 획득하며 일 위에 올랐습니다. 최수호, 위종수 작곡가의 너티야를 선곡하여 톡톡 튀는 매력을 발산했으나 팔백삼십 점으로 일 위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박서진, 정의송 작곡가의 남도 가는 길을 선곡하여 웅장한 가창력을 선보였으나 칠백칠십구 점을 기록했습니다. 김수찬, 김영호 작곡가의 흥부가 언제로 유쾌한 무대를 선사했으나 칠백칠십육 점을 받아 상위권 진입에 실패했습니다. 신유, 설운도의 그대와 삼바를 선곡하여 삼바 리듬을 선보였으나 칠백오십팔 점을 기록했습니다. 김준수, 송광호 작곡가의 싹 다 잊고 한 잔을 선곡하여 색다른 무대를 선보였으나 팔백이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진해성, 윤명선 작곡가의 불나방을 통해 남성미와 귀여움을 동시에 선보였으나 칠백구십팔 점을 기록했습니다. 환희, 류선우 작곡가의 울티마 노체를 선곡하여 신비롭고 매혹적인 무대를 선보였으나 칠백사십오 점으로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신승태, 류선우 작곡가의 증거를 선곡하여 유쾌한 무대를 선보였으며 팔백육십 점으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강문경, 김영호 작곡가의 팽이를 선곡하여 감칠맛 나는 가창력을 선보였으나 팔백삼십칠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현역가왕 이 결승 일 차전은 참가자들의 다양한 매력을 엿볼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 특히 에녹의 반전 일 위는 그의 노력과 열정이 빛을 발한 결과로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반면 환희의 최하위는 예상치 못한 결과로 충격을 주었지만 이는 경쟁의 긴장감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모든 참가자들이 각자의 개성과 실력을 발휘한 무대였으며 앞으로의 경연에서도 더욱 흥미진진한 무대가 펼쳐지길 기대합니다.
이. 박서준, 전여친 원지안이었다. 알고 보니 제이그룹 둘째 딸, 경도를 기다리며, 원지안이 경도를 기다리며로 박서준의 첫사랑이 된다. 제이티비씨 새 드라마 경도를 기다리며, 극본 유영하, 연출 임현욱, 제작 에스엘엘 아이엔, 글외, 는 스무 살. 스물여덟 두 번이 연애를 하고 헤어진 이경도와 서지우가 불륜 스캔들 기사를 보도한 기자와 스캔들 주인공의 아내로 재회해 짠하고 진하게 연애하는 로맨틱 코미디다. 드라마 킹더랜드, 너를 닮은 사람으로 아름다운 영상미를 보여준 임현욱 감독과 영화 너의 결혼식, 드라마 서른, 아홉, 신성한 이혼 등으로 독창적인 유머 감각을 드러낸 유영하 작가, 그리고 로코킹 박서준의 만남을 예고하며 기대감을 높인 가운데 이천이십오 년 가장 주목받고 있는 신예 원지안이 합류해 이목이 집중된다. 원지안은 극중 이경도, 박서준 분, 위 첫사랑인 서지우 역을 맡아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마성의 매력을 발산한다. 서지우는 아름다운 외모와 거침없는 태도로 세간의 관심을 받는 자림 어패럴의 둘째 딸이자 트러블메이커 셀럽. 문제적 남편의 아나무인 비행으로 남몰래 골머리를 앓던 중 한때 뜨겁게 사랑했던 전 남자친구 이경도가 터트린 불륜 스캔들 덕에 이혼까지 하게 된다. 인생 최악의 순간 가장 행복하게 사랑했던 옛 연인을 만난 서지우의 예측불허 행보를 표현할 원지안의 연기가 기대되고 있다. 특히 이경도와 서지우의 좌충우돌 연애사를 그려낼 박서준과 원지안의 연기 합에도 호기심이 커진다. 풋풋한 청춘의 순간 사랑을 시작해 진하고 화끈하게 연애하다 가슴 찢어지는 이별을 겪고도 다시금 옛사랑을 찾게 되는 두 남녀의 로맨스의 몰입감을 더할 박서준, 원지안의 활약이 궁금해진다. 이처럼 경도를 기다리며 는 어느덧 어른이 됐지만 함께 있을 때면 철없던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이경도와 서지우의 과거와 현재를 그리며 유쾌한 공감과 달콤한 설렘, 짠한 위로를 고루 선사할 예정이다. 삼. 내 동생 키우는 열여섯 살 장녀, 김창옥. 웃긴 강의하는 사람, 김창옥쇼 삼, 결정적 장면. 내 동생을 키우는 기특한 열여섯 살 장녀가 김창옥을 정의했다. 점 이월 십팔 일 방송된 티브이엔 스토리 김창옥쇼 삼에서는 오남매 중 장녀인 중 삼 열여섯 살 사연자가 조언을 구했다. 김지민이 사연을 어떻게 보낸 거냐 고 묻자 열여섯 살 사연자는 엄마가 김창옥을 좋아하기도 하고 라며 김창옥의 이름을 불러 웃음을 줬다.
김지민이 김창옥을 어떤 사람으로 알고 있었냐 고 묻자 사연자는 웃긴 강의하는 사람으로 라고 답해 웃음을 더했다. 오남매는 열여섯 살, 열세 살, 여덟 살, 여섯 살, 두 살로 구성돼 있었고 사연자는 자신이 동생들 육아를 위해 십 점 만점에 육 점 정도로 애쓰고 있다고 했다. 황제성이 그럼 부모님보다 많이 하는 거냐? 본인이 육이고 부모님이 사냐? 며 놀랐다. 사연자는 부모님 일 가시면 동생들 밥 먹이고 막내 분유 먹이고 재워주고 씻겨주고 기저귀도 갈아준다. 며 백색 소음을 틀어줘 재우는 육아 스킬도 드러냈다. 황제성이 이 정도면 어머니가 월급을 주셔야겠다. 고 너스레를 떨자 사연자의 모친은 그래서 신용카드를 줬다며 쓸 때마다 물어보고 쓴다. 사도 돼? 이렇게 큰애에게 늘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다. 고 털어놨다. 김창옥은 중학교 삼 학년 주변 친구들을 보면 아이가 셋인 집도 거의 없을 거다. 많으면 두 명이다. 그런데 동생이 네 명이 있는 환경에서 이 시기를 보내면 시간이 지나서 그 또래가 절대 알 수 없는 독특한 감성과 통과 여러 가지가 생길 것 같다. 자산으로 대학교 가면 티가 나고 결혼할 때 티가 날 거다. 긍정적인 게 많을 것 같다. 고 말했다. 사. 배용준 하트 박수진 삼십억 기부를 바라보는 비뚤어진 시선. 에가 아포스트로피에스 이슈. 배우 배용준과 박수진 부부가 기부 행보로 화제를 모았다. 일각에서는 아니꼽게 보는 시선도 존재했는데 대체로 이들의 기부에 호응을 보내고 있다. 지난해 십이월 연세의료원 소식지에는 배용준은 의료원 발전기부금 등으로 삼십억 원을 기부했다는 소식이 담겼다. 배용준의 기부금은 의료원 발전기금 및 저소득층 청소년 및 영유아 치료비로 쓰인다. 배용준은 어려운 의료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의료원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며 미래의학을 선도하는 기관으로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에 기부를 결정하게 됐다. 이 기부금이 의료원의 혁신적인 미래를 위한 밑거름이 돼 저소득층 청소년 및 영유아를 포함해 모든 이들이 건강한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한다. 라며 기부를 한 이유를 전했다. 이에 앞서 배용준, 박수진 부부가 두 자녀가 다니는 하와이의 한 명문 사립학교의 기부자 명단에 오른 사실이 알려져 주목받았다. 배용준, 박수진은 연예계를 사실상 떠난 상태다. 두 사람은 이천십오 년 결혼해 이천십육 년 아들을, 이천십팔 년 딸을 낳았으며 하와이로 이주해 살고 있다. 기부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누리꾼들은 곱지 않은 댓글을 적기도 했다. 누리꾼은 배용준이 연세의료원에 삼십억 기부했더라. 연세의료원은 산하의 세브란스병원, 신촌, 강남 세브란스병원, 용인 세브란스병원 등을 두고 있던데 삼십억 정도 기부하면 배용준 본인과 처자식, 그리고 좀 더 넓게는 양가 부모님 정도까지는 위급시죠.
세계병원에서 우선적인 예약 접수 받아주거나 브이아이피 수준의 서비스 혹시 받냐? 라고 물었다. 이에 몇몇 누리꾼은 괜히 하는 게 아님. 그거 하려고 기부하는 거다. 십억 이상인가부터 자기가 지정하는 사람도 우선 진료 가능할 거다. 라며 마치 배용준이 자신과 가족의 혜택을 위해 기부를 하는 것처럼 언급하기도 했다. 다른 커뮤니티에서는 병원에 기부하면 치료할 때 우선순위라던데 뭔가 빌드업 느낌. 나중에 병원 진료 거부 안 당하려면 기부하는 게 좋긴 함. 그래서 병원에 많이 하는 거구나. 생각보다 혜택 많네. 라고 적은 글들도 눈에 띄었다. 이는 두 사람이 첫째 출산 때인 이천십칠 년 삼성서울병원으로부터 연예인 특혜를 받은 게 아니냐는 논란에 휩싸인 바 있어 편견이 생긴 탓일 터다. 이들은 가장 위독한 신생아가 쓰는 A셀에서 버티기를 하고 모유 수유를 연습하는 등 원칙을 깨고 혜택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았다. 서울삼성병원 홍보팀 관계자는 신생아의 조부모 면회는 의료진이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허락한다. 음식물 반입, 인큐베이터 새치기 등은 박수진과 글쓴이 신생아 중환자실 내 연예인 특혜 논란을 제기한 누리꾼 가 밝힌 것처럼 사실이 아니다 라고 해명했다. 그 글쓴이 폭로자 도 조부모 면회가 허락됐다 라는 병원의 해명의 당사자가 사망 선고하려고 불러놓고 그게 면회였냐 라고 반박한 것에 대해서는 병원에서 확인한 바로는 그 환자에게도 조부모 면회를 허락했다. 환자의 주장은 다시 확인해봐야 한다 라고 말했다. 결국 박수진은 이른둥이라는 같은 아픔을 가진 엄마로서 조금 더 생각하고 신중하게 행동하지 못한 점 진심으로 반성하고 사과드린다 라며 고개를 숙였다. 글쓴이는 박수진이 울먹이며 사과했다. 나에게 사과할 일이 아닌 그때 모든 엄마들에게 잘못한 일이라고 했어야 하는데 그 말을 못했다. 병원 측의 관리를 문제 삼고 싶다 라고도 했다. 비록 과거 병원 이용과 관련해 비판을 받기는 했지만 삼십억 기부만큼은 박수를 쳐줄 일이다. 돈이 아무리 많은 사람이라도 삼십억이라는 큰돈을 기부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이다. 배용준, 박수진이 대중에게 알려진 유명인인 만큼 기부 소식은 귀감이 되고 사회 전반적으로 기부 문화를 확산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에 많은 누리꾼들은 너무 좋다. 저 돈 있는 사람들이면 어차피 브이아이피 병동 쓸 텐데 뭐 더 더 기부 많이 해서 만년 적자가들 잘 운영됐으면. 여유가 있어서 기부하는 분들도 많지만 우리와 같은 일상을 살면서 평소에 돈 모아서 본인의 뜻으로 기부하는 분들도 많다. 본인이 치료받고 다른 분들도 치료 잘 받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돈 모아 기부하시는 분들도 많고 기부자들이 무조건 돈 많아서 한다는 인식은 버렸음 한다 라는 반응을 보였다.
또 이런 거로 우대받는 건 너무 멋진 일. 좋은 일 하는 사람은 혜택받아도 돼. 기부로 몇 명을 살리는데 저 정도 혜택은 줄 수 있지. 어차피 저 돈 싸들고 병원 찾을 수 있는 재력이면 알아서 모실 것 같은데 어느 사람이 자기 아플 거 염두에 두고 기부하겠나. 좋은 제도 같다. 사람들 기부 많이 했으면 좋겠다. 라며 배용준, 박수진 부부의 선행을 칭찬했다.